너무 반가워요. 너무 예뻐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친구가 차 저기 있을 텐데, 가방에 있을 텐데. 네, 마이크가 마이크가 오기 전에 인사하겠습니다. 제 목청이 되게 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들어서 처음 뵙는 것 같아. 그죠?
네.
일월 달에 우리가 어, 첫 주가 공휴일이었어요. 그래서 쉬고 이월 달, 그러니까 새해, 새해 들어서 새날, 새날에 새날, 그러니까 새 달에 새날이 되면요, 우리가 설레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죠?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마이크 좀 크게 해주세요. 네. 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여러분들을 만나러 오려면 제가 설레요. 그래서 늘 어떤 모습으로 올까, 어떤 마음으로 올까 늘 생각하고 어떤 노래를 할까 생각하고 오거든요. 근데 또 오늘도 보니까 새로 오신 분들도 있고 또 기존에 계셨던 분들도 있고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래서 새날이 되면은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어제, 어제가 입춘이었어요. 입춘 그러면 봄이 오는 것 같죠. 그죠? 봄이 오는 기운이 오고 그 다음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자, 옆에 있는 분한테 얘기할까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좋은 기운이 여러분 주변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좋은 일이 벌어진대요. 그래서 우주에 있는 기운을 나한테 이렇게 에너지를 자꾸 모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행복하려면? 웃어야 된다고 아까 계속 얘기하셨잖아요. 그래서 옆에 있는 분한테 웃으려면은 좋은 기분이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분한테 칭찬을 해야지 내가 기분이 좋아지고 또 그분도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얼굴을 한번 보시고 이분, 어, 옆에 계신 분한테 성함을 한번 물어보세요. 성함을 한번 물어볼까요? 누구, 누구지, 누구세요? 라고 물어볼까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누구라고 물어봤으니까 아시죠? 그러면 사랑하는 땡땡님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 그렇다고 사랑하는 땡땡님 그러라는 게 아니라 물어본 이름을 대야지. 땡땡님이라고 해서 진짜 땡땡님 그러면 어떡해. 자, 물어본 거 괜히 물어본 거 아니죠? 사랑하는 누구누구누구님. 자, 시작. 어, 이제 이쪽으로 바꿔서, 이쪽으로 바꿔서 옆에서 이제 또 한번 바꿔서 옆에 있는 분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세요. 여쭤보세요. 자, 다시 한번 사랑하는 땡땡님 시작.
네, 자, 그렇게 하고 칭찬을 한번 하는 거예요. 칭찬. 누구라고 얘기했으면은 그분을 이제 예수님이 봤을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한번 칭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듣는 사람도 보는 사람도 옆에 있는 사람도 기분이 좋아져요. 칭찬 한마, 한마디씩. 좋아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좋아요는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자, 어떤 모습을 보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 그 옆에 있는 분한테도 한번 하세요. 아, 좋아요. 자, 기분이 좋을까요? 기분이 더러운가요? 기분이 좋죠. 자, 이렇게 칭찬하면은 행복해지는 거야. 그래서 사랑의 그 칭찬의 그 미스트라고 그러죠. 이렇게 뿌리는 거, 그런 걸 자꾸 뿌리시면 행복해져요. 그래서 행복해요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이 노래가 추가열의 노래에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이 노래 아시나요? 네. 자, 불러보겠습니다. 자, 행복해요. 가사가 너무 좋아요. 자, 해볼까요? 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해요. 말할 수 말할 수도 있어서, 들을 수 있어서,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해요. 이 중에서 하나라도, 이 중에서 하나라도 내게 있다면, 살아있다는 사실이죠. 살아있다는 사실이죠. 행복한 거야. 행복한 거죠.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어때? 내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정말 행복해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네. 살아있어서 행복하신 거야. 행복한 마음으로 불러보겠습니다. 자, 이 절은요 가슴이 뭉클해지실 거예요. 하나, 둘, 숨 쉴 수 있어서, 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말할 수 있어서, 있어서, 들을 수 있어서, 들을 수가 있어, 사랑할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죽은 이에 죽은 이에 그토록 바라던 소원은 숨쉬는 오늘이 바라던 내일이죠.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옳지. 살아있어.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정말 행복해요. 한 번 더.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정말 행복해요. 한 번 더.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 행복해요. 정말 행복해요. 어우, 너무 잘했어요. 박수. 자.